사례로 보는 CRM 전략 3가지. 쇼핑몰 매출 성장. 단기적인 할인과 프로모션 진행은 일시적인 효과에 그치기 쉽습니다. 타스온 마케팅 자동화를 활용한 고객들이 어떻게 매출을 극대화했는지 확인해보세요. 첫 번째 사례는 충성 고객 세분화 전략으로 ROAS 927%를 달성했습니다. 충성 고객이 모두 동일하지 않다는 점을 인식하고 충성 고객을 4개 세그먼트로 나누어 효율적인 retention을 이끌었습니다. 두 번째 사례는 당일 발송 가능 상품을 강조하여 ROAS 347%를 달성했습니다. 저가 상품에 맞는 당일 발송 가능 상품 강조 메시지가 장바구니 구매 전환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세 번째 사례는 다수 상품 조회 고객을 집중 공략하여 ROAS 200%를 달성했습니다. 타스온의 강점인 방문자 행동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개인화 메시지를 발송, 구매 전환율을 높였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프로필 링크를 클릭하고 타스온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세요.